매일 밤 자는 자세 하나 때문에 뇌 속 쓰레기가 쌓여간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지금처럼 똑바로 누워 주무신다면 십 년 뒤 기억이 흐릿해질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연구 결과에 따르면 뇌는 자는 동안 스스로 노폐물을 청소하지만 자세에 따라 그 효율이 크게 달라진다고 합니다. 같은 시간을 자더라도 어떤 자세로 자느냐에 따라 뇌 건강이 완전히 달라지는 거죠. 저는 삼십 년 동안 수면과 뇌 대사를 연구해온 김도연 박사입니다. 그동안 수많은 분들이 단순히 자세 하나만 바꿨을 뿐인데도 머리가 맑아지고 기억력이 살아나는 모습을 직접 목격했습니다. 처음엔 믿기 어려우셨던 분들도 직접 경험하시고 나면 깜짝 놀라시더라고요. 어떤 분은 삼십 년 만에 개운한 아침을 맞았다고 하시기도 했습니다. 특히 노폐물이 잘 배출되지 않으면 뇌에 베타아밀로이드라는 찌꺼기가 쌓이면서 기억력 저하, 집중력 감퇴는 물론이고 심하면 치매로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건 정말 심각한 문제죠. 하지만 반대로 생각하면 자는 방향 하나만 바꿔도 뇌 속 청소 효율을 놀랍게 높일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생각보다 해결책은 아주 간단합니다. 복잡한 약이나 비싼 치료가 아니라 그냥 자세만 바꾸면 되는 거예요. 오늘 영상에서는 여러분이 오늘 밤부터 바로 실천할 수 있는 수면 자세와 함께 뇌 건강을 지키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요즘 아침에 머리가 무겁거나 기억이 잘 안 나시는 분 계신가요? 혹시 깜빡하는 일이 자꾸 늘어나고 계신가요? 아침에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고 온종일 머리가 멍한 느낌이 드시나요? 그렇다면 오늘 영상이 분명히 도움이 될 겁니다. 얼마 전 상담드린 칠십일 세 김영숙님 이야기를 잠깐 들려드리겠습니다. 김영숙님은 요즘 들어 아침마다 머리가 띵하고 잠을 자도 피로가 풀리지 않는다고 하셨어요. 병원에서 검사해도 큰 이상은 없었지만 기억력은 점점 떨어지고 깜빡하는 일이 자꾸만 늘었다고 하셨죠. 아침에 일어나면 머리가 무겁고 낮에는 멍한 상태로 지내는 날이 반복됐다고 합니다. 가족들과 대화하다가도 방금 한 말을 잊어버리는 일이 잦아졌다고 하시더라고요. 처음엔 나이 탓이라고 생각하셨대요. 칠십 대니까 당연히 그럴 수 있다고요. 하지만 같은 나이 친구들은 멀쩡한데 본인만 이렇게 힘들다는 게 이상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병원도 여러 곳 다니시고 영양제도 챙겨 드셨지만 별 차이가 없었어요. 저는 김영숙님께 아주 간단한 한 가지를 물었습니다. 주무실 때 어떤 자세로 주무시냐고요? 그분은 평생 똑바로 누워 자야 편하다고 하셨어요. 다른 자세로는 잠이 잘 안 온다면서 육십 년 넘게 그렇게 자셨다고 했습니다.
옆으로 누우면 팔이 저리고 불편해서 금방 깨신다고 하더라고요. 바로 그 순간 저는 문제의 원인을 찾았습니다. 평생 습관처럼 유지해온 그 자세가 바로 뇌의 노폐물 청소를 막고 있던 주범이었던 겁니다. 자세를 왼쪽으로 바꾸고 숙면을 돕는 음식을 함께 드시도록 안내했더니 불과 이 주 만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아침에 무거움이 사라지고 기억력도 눈에 띄게 좋아지셨다고 하더라고요. 가족들도 김영숙 님이 예전처럼 활기차게 변한 걸 느끼셨대요. 이렇게 작은 변화만으로도 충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특별한 약이나 치료 없이도 가능한 일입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수면 습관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자세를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실천법이 여러분의 십 년 후를 완전히 바꿀 수 있어요. 중간에 멈추시면 가장 중요한 핵심을 놓치게 됩니다. 뒤에 나올 내용을 모르시면 지금까지의 노력이 의미 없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 일상에서 뇌 건강을 지키는 수면 습관을 하나씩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천장을 보고 자는 정자세부터 이야기해 볼까요? 많은 분들이 바르게 눕는 게 좋다고 생각하시는데 사실 뇌 청소에는 그리 효율적이지 않습니다. 천장을 보고 자면 뇌척수액의 순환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서 노폐물 배출 효율이 떨어지거든요. 로체스터 대학교에서 진행한 연구를 보면 옆으로 잘 때보다 정자세로 잘 때 뇌 청소 효율이 약 이십오 퍼센트나 낮았다고 합니다. 사분의 일이나 차이가 난다는 건 정말 큰 차이죠. 뇌는 자는 동안 글림프계라는 특별한 청소 시스템을 작동시킵니다. 이 시스템은 뇌척수액을 이용해서 노폐물을 씻어내는데 정자세로 자면 이 뇌척수액의 흐름이 원활하지 않아요. 마치 배수구가 막힌 싱크대처럼 노폐물이 제대로 빠져나가지 못하는 거죠. 제가 만난 김영숙 칠십일 세님도 바로 이 정자세 습관 때문에 고생하셨어요. 평생 똑바로 누워 자는 게 익숙하셨는데 그 습관을 바꾼 뒤로는 아침 두통이 완전히 사라졌다고 하시더라고요. 처음엔 옆으로 자는 게 어색하실 수 있으니까 등 뒤에 긴 쿠션을 대고 옆으로 누워 잠드는 연습을 해보세요. 하루 이틀은 익숙하지 않으시겠지만 일주일 정도 지나면 몸이 적응합니다. 다만 수면 무호흡증이 있으신 분들은 정자세 유지가 필요한 경우도 있으니 불편하시다면 억지로 자세를 고정하지는 마세요. 수면 무호흡증이 있으시면 전문가와 상의하셔서 적절한 자세를 찾으시는 게 중요합니다.
여러분은 평소 어떤 자세로 주무시나요? 오른쪽으로만 자는 습관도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자면 위와 간을 압박하게 돼서 전체적인 순환이 방해를 받게 되거든요. 하버드 대학교 보고서에서도 오른쪽 자세는 뇌 혈류 순환이 떨어지는 경향이 관찰됐다고 밝혔어요. 특히 소화기관이 약하신 분들은 오른쪽 자세가 속쓰림이나 역류성 식도염을 악화시킬 수도 있습니다. 우리 몸의 해부학적 구조를 보면 위는 왼쪽에 치우쳐 있고 간은 오른쪽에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누우면 위산이 식도 쪽으로 역류하기 쉽고 간도 압박을 받게 되죠. 이렇게 되면 소화가 제대로 안 되고 그 영향이 수면의 질에도 나타나게 됩니다. 제가 상담한 김정수 육십팔 세님은 평생 오른쪽 자세를 고집하셨는데 그 때문에 소화불량이 생겨서 숙면을 제대로 못 하셨습니다. 밤마다 속이 쓰리고 답답해서 중간에 깨는 일이 잦았다고 하세요. 김정수님께 왼쪽으로 누워서 편한 각도를 찾아보라고 권해드렸더니 이 주 정도 지나니까 소화도 편해지고 아침에 일어나는 게 훨씬 가벼워졌다고 하시더라고요. 다만 심장 관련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전문가와 상의하신 후에 자세를 조절하시는 게 좋습니다. 일부 심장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왼쪽으로 누웠을 때 불편함을 느끼실 수 있거든요. 혹시 오른쪽으로만 자는 습관 있으신가요? 엎드려 자는 분들도 계시죠. 이 자세는 정말 조심해야 합니다. 엎드리면 목과 척추에 압력이 생겨서 뇌로 가는 혈류가 줄어들게 됩니다. 국내 신경과 연구진이 발표한 자료를 보면 엎드린 자세는 깊은 수면 단계인 엔쓰리 단계 진입을 방해한다고 명확히 밝혔어요. 깊은 잠을 자지 못하면 뇌 청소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 거죠. 게다가 엎드린 자세는 얼굴 주름도 생기게 하고 목 디스크에도 부담을 줍니다. 엎드려 자면 목을 한쪽으로 돌려야 하는데 이 자세를 몇 시간씩 유지하면 목 근육과 신경에 무리가 갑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목이 뻐근하거나 어깨가 결리는 분들 중에 엎드려 자시는 분들이 많아요. 최미자 육십오 세님은 수십 년간 엎드려 자던 습관을 갖고 계셨는데 그 습관을 바꾸고 나니까 코골이도 줄어들고 아침 피로감도 확 줄었다고 하셨습니다. 엎드려 자면 호흡도 제한되고 코골이가 심해질 수 있거든요. 옆으로 자면서 작은 베개로 머리와 어깨 높이를 맞춰주시면 훨씬 편안하게 주무실 수 있어요. 어깨나 허리에 통증이 있으시다면 베개 높이를 조금씩 조정해 보세요. 혹시 엎드려 자는 습관이 있으신가요? 잠들기 직전에 식사하시는 분들도 많으신데 이것도 뇌 건강에는 좋지 않습니다.
공복 상태일 때 뇌 청소 시스템이 더 활발하게 작동하거든요. 서울대학교 연구팀이 발표한 내용을 보면 수면 전 과식이 글림프계라는 뇌 청소 시스템의 활동을 저하시킨다고 합니다. 배가 부른 상태로 자면 소화에 에너지가 집중돼서 뇌 청소까지 신경 쓸 여력이 없어지는 거예요. 몸이 소화에만 집중하느라 정작 중요한 뇌 관리는 뒷전이 되는 겁니다. 우리 몸은 한 번에 한 가지 일에 집중하는 게 효율적입니다. 소화와 뇌 청소를 동시에 하기는 어렵거든요. 특히 기름진 음식이나 과식을 하시면 소화에 더 많은 에너지가 필요해서 수면의 질이 크게 떨어집니다. 이정순 칠십이 세님은 저녁을 늦게 드시는 습관이 있으셨는데 저녁 시간을 삼 시간 정도 앞당기셨더니 숙면을 경험하셨다고 합니다. 처음엔 배고파서 힘드셨지만 일주일쯤 지나니까 몸이 적응하셨대요. 저녁은 잠들기 최소 삼 시간 전에 마치시고 수분은 가볍게만 섭취하시는 게 좋아요. 다만 공복이 너무 길면 저혈당 위험이 있으니까 자기 전에 너무 배고프시다면 호두나 아몬드 같은 간단한 견과류를 조금 드세요. 여러분은 보통 몇 시에 저녁 드시나요? 마지막으로 전자기기 사용 습관입니다. 잠들기 직전까지 스마트폰을 보시는 분들 정말 많으시죠? 스마트폰 불빛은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 분비를 억제해서 숙면을 심하게 방해합니다. 수면의학회에서 발표한 보고서를 보면 취침 한 시간 전에 전자기기 사용을 멈추면 숙면율이 이십 퍼센트나 향상됐다고 해요. 특히 스마트폰에서 나오는 블루라이트는 우리 뇌를 각성 상태로 만들어서 잠을 쫓아버립니다. 블루라이트는 태양빛에도 포함되어 있는 파장인데 우리 뇌는 이 빛을 받으면 아직 낮이라고 착각합니다. 그래서 멜라토닌 분비가 억제되고 잠이 안 오는 거죠. 요즘은 스마트폰뿐 아니라 태블릿, 컴퓨터, 티비 등 모든 전자기기에서 블루라이트가 나옵니다. 박순자 칠십 세님은 밤마다 잠들기 전에 스마트폰으로 뉴스를 보시는 습관이 있으셨는데 그 습관을 끊으셨더니 불면증이 줄어들고 아침 기억력도 좋아졌다고 하시더라고요. 처음엔 뉴스 안 보면 불안하셨는데 막상 끊고 나니까 오히려 마음이 편안해지셨대요. 잠들기 한 시간 전에는 조명을 낮추고 전자기기를 멀리 두세요. 대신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책 읽기를 추천드립니다. 여러분은 잠들기 전에 휴대폰을 사용하시나요? 이제 이렇게 위험한 습관을 피하는 것뿐 아니라 뇌를 깨끗하게 만드는 자세와 음식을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옆으로 눕는 자세, 특히 왼쪽으로 눕는 자세가 뇌척수액 순환을 가장 원활하게 돕습니다. 왼쪽으로 자면 림프계와 뇌척수액의 흐름이 중력의 도움을 받아서 노폐물이 더 잘 배출되거든요. 실제로 여러 연구에서 왼쪽 자세가 뇌 건강에 가장 이상적이라고 밝혔습니다. 특히 덴마크 스토니브룩 대학교 연구팀이 엠알아이 촬영을 통해 확인한 결과 옆으로 잘 때 뇌 속 노폐물이 가장 효율적으로 배출됐다고 합니다. 이건 실제로 영상으로 확인된 과학적 사실이에요. 다만 소화기관이나 심장 상태에 따라서 약간의 조정이 필요할 수도 있어요. 처음에는 익숙하지 않으실 수 있으니까 등 뒤에 쿠션을 대고 왼쪽으로 누워서 주무시는 연습을 천천히 해보세요. 억지로 하시면 오히려 잠을 못 이루실 수 있으니 편안하게 적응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양쪽 무릎 사이에 작은 베개를 끼워주시면 척추가 바르게 유지돼서 더 편안하실 거예요. 오늘 밤부터 자세를 바꿔볼 준비 되셨나요? 숙면 그 자체가 바로 뇌 청소 시스템을 활성화하는 가장 핵심적인 조건입니다. 깊은 잠을 자야 뇌가 본격적으로 청소 모드에 들어가거든요. 수면제에 의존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가능하면 자연적인 방법을 먼저 시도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수면제는 단기적으로는 도움이 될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자연스러운 수면 리듬을 방해할 수 있거든요. 일정한 취침 시간을 지키고 방을 어둡고 조용하게 유지하는 것만으로도 숙면에 큰 도움이 됩니다. 침실 온도는 십팔 도에서 이십 도 정도로 약간 서늘하게 유지하시는 게 좋아요. 너무 덥거나 추우면 수면의 질이 떨어지거든요. 침실이 너무 더우면 체온이 내려가지 않아서 깊은 잠에 들기 어렵습니다. 또 침대는 잠자는 용도로만 사용하시고 침대에서 스마트폰을 보거나 티비를 시청하는 습관은 고치시는 게 좋습니다. 우리 뇌가 침대를 잠자는 곳이라고 인식하도록 만들어야 합니다. 침대에서 다른 활동을 하면 뇌가 혼란스러워져요. 요즘 숙면하고 계신가요? 마그네슘이 풍부한 음식은 신경을 안정시켜서 숙면을 돕는 데 정말 효과적입니다. 마그네슘은 근육을 이완시키고 스트레스 호르몬을 낮춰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아보카도, 호두, 시금치, 바나나, 다크 초콜릿 같은 음식들이 마그네슘이 풍부합니다. 특히 견과류는 마그네슘뿐 아니라 오메가삼 지방산도 함께 제공해서 뇌 건강에 이중으로 도움이 됩니다. 마그네슘은 신경 전달 물질의 작용을 조절하고 근육 긴장을 풀어주며 수면 호르몬 생성에도 관여합니다.
현대인들은 대부분 마그네슘이 부족한 상태라고 해요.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마그네슘이 더 빨리 소모되거든요. 다만 과다하게 섭취하시면 설사를 유발할 수 있으니 적당량만 드세요. 잠들기 전에 아보카도 반 개나 호두 한 줌 정도를 소량 섭취하시면 좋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호두를 추천드리는데 호두는 뇌 모양과도 닮았고 실제로 뇌 건강에 정말 좋거든요. 하루 한 줌씩만 드셔도 충분합니다. 오늘 저녁에 어떤 음식 드셨나요? 타트체리는 천연 멜라토닌이 정말 풍부한 과일입니다. 멜라토닌은 수면 호르몬이라고 불리는데 자연스럽게 잠을 유도하고 깊은 수면을 도와줍니다. 미국 루이지애나 주립대학교 연구팀이 발표한 결과를 보면 타트체리 주스를 마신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평균 팔십사 분 더 많이 잤다고 해요. 한 시간이 넘게 더 잔 거죠. 이건 정말 놀라운 차이입니다. 타트 체리에는 멜라토닌뿐 아니라 항산화 물질도 풍부해서 염증을 줄이고 뇌 건강을 보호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특히 안토시아닌이라는 성분이 뇌세포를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무가당 제품을 선택하시는 게 좋고요. 잠들기 삼십 분 전에 따뜻하게 데운 타트체리 주스를 한 잔 드셔보세요. 시중에 판매하는 타트체리 농축액을 물에 타서 드시면 됩니다. 농축액 한 스푼에 따뜻한 물 한 컵 정도 섞으시면 적당해요. 타트체리 드셔보신 적 있으신가요? 따뜻한 우유도 훌륭한 선택입니다. 우유에는 트립토판이라는 아미노산이 풍부한데 이 성분이 세로토닌과 멜라토닌으로 전환되면서 깊은 수면을 유도합니다. 할머니들이 옛날부터 잠들기 전에 따뜻한 우유를 마시라고 하신 게 다 이유가 있었던 거죠. 과학적으로도 증명된 방법입니다. 따뜻한 온도 자체도 몸을 이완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체온이 살짝 올라갔다가 내려가는 과정에서 잠이 잘 오거든요. 그래서 따뜻한 우유가 더 효과적인 겁니다. 유당 불내증이 있으신 분들은 두유로 대체하셔도 괜찮아요. 두유에도 트립토판이 들어있고 식물성 단백질이 풍부해서 건강에 좋습니다. 잠들기 전에 한 잔의 따뜻한 우유를 천천히 마시면서 마음을 편안하게 가라앉혀 보세요. 급하게 마시지 마시고 천천히 음미하면서 드시면 그 시간 자체가 수면 준비 의식이 됩니다. 여러분은 잠들기 전에 어떤 음료를 즐기시나요? 이제 이 다섯 가지 습관을 꾸준히 실천하시면 뇌 속이 매일 밤 깨끗하게 정리됩니다. 하루 이틀 만에 효과를 보기는 어렵겠지만 이 주에서 한 달 정도 지속하시면 분명히 변화를 느끼실 겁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머리가 맑아지고 낮 동안 집중력이 높아지고 기억력도 좋아지는 걸 경험하실 거예요. 주변 분들도 여러분이 달라진 걸 알아보실 겁니다.
표정도 밝아지고 말도 또렷해지실 거예요. 그럼 마지막으로 오늘 내용을 정리하면서 한 가지 꼭 기억하셔야 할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뇌 속 노폐물을 쌓이게 하는 나쁜 수면 습관 다섯 가지와 뇌 청소를 돕는 좋은 습관 다섯 가지를 함께 살펴봤습니다. 정자세로 자거나 오른쪽으로만 자는 습관, 엎드려 자는 습관, 잠들기 직전에 식사하는 습관, 그리고 전자기기를 사용하는 습관은 모두 뇌의 노폐물 배출을 방해합니다. 잘못된 자세로 계속 주무시면 뇌 속에 베타아밀로이드라는 찌꺼기가 쌓이면서 기억력과 집중력이 점점 떨어지게 됩니다. 심한 경우에는 치매로까지 이어질 수 있어요. 이건 결코 먼 미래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지금 여러분의 수면 습관이 십 년 후, 이십 년 후 여러분의 뇌 건강을 결정합니다. 오늘 밤 어떻게 자느냐가 내일 아침에 나를 만드는 거죠. 하지만 반대로 왼쪽으로 누워서 숙면을 취하시면 뇌척수액 순환이 활발해지면서 노폐물이 효과적으로 배출됩니다. 정자세와 오른쪽 자세가 위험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지만 가장 중요한 건 편안하고 깊은 잠을 확보하는 것입니다. 자세가 조금 다르더라도 깊은 잠을 자는 게 우선이니까 무리하게 자세를 고집하시지는 마세요. 여러분의 몸이 가장 편안하게 느끼는 자세를 찾으시되 가능하다면 왼쪽으로 눕는 걸 시도해 보시라는 겁니다. 몸의 신호를 잘 듣는 게 중요해요. 불편하면 조금씩 조정하시면 됩니다. 오늘부터 실천할 단 한 가지를 꼽으라면 바로 왼쪽으로 누워 숙면하기입니다. 정말 작은 변화처럼 보이지만 이 습관 하나가 십 년 뒤 여러분의 맑은 정신을 지켜줍니다. 처음엔 어색하실 수 있으니까 등 뒤에 쿠션을 대고 천천히 적응해 보세요. 일주일만 참고 해보시면 자연스럽게 익숙해집니다. 그리고 무릎 사이에 베개를 끼우시면 더 편안하실 거예요. 그리고 잠들기 전에 마그네슘이 풍부한 음식이나 따뜻한 우유 한 잔을 드시면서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만드는 시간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이런 작은 의식들이 모여서 수면의 질을 높여줍니다. 매일 밤 같은 루틴을 반복하면 우리 뇌는 그 신호를 받고 잠잘 준비를 하게 됩니다. 전자기기는 잠들기 한 시간 전에 꺼두시고 저녁 식사는 최소 삼 시간 전에 마치세요. 침실은 어둡고 조용하게 그리고 약간 서늘하게 유지하시는 게 좋습니다. 암막 커튼을 사용하시거나 수면 안대를 활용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작은 소음도 수면을 방해할 수 있으니 귀마개를 사용하시거나 백색 소음을 틀어놓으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이런 작은 습관들이 모여서 여러분의 뇌를 매일 밤 깨끗하게 청소해 줄 겁니다. 뇌 건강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매일의 작은 습관이 쌓여서 만들어지는 겁니다. 오늘 하루 실천하고 말 게 아니라 평생의 습관으로 만드시길 바랍니다. 습관은 이십일 일이면 만들어진다고 하잖아요. 삼 주만 꾸준히 해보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숙면을 방해하는 밤 습관 세 가지를 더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신 습관들인데 이것만 고쳐도 수면의 질이 확 달라질 거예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공감과 구독으로 함께해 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하는 이 채널이 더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새로운 영상이 올라올 때마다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오늘 밤 어떤 자세로 주무실 예정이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수면 습관을 나눠주시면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듭니다. 오늘 밤부터 시작하세요.